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바입니다. 구월 삼십일 상한가 종목 네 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상한가 종목 특징주는 전부 다 에이치엘비 관련주들이 세 개 상한가 쳤습니다. 그 이유는 어제 스웨덴에서 리보세라닙 위암 삼 차 치료제 임상 최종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두세 달 전에 임상 최종 결과가 실패설이 돌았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으로 주가가 아주 폭락했다 폭락. 폭락했던 것이 최종 데이터가 모아지면서 어제 스웨덴에서 임상실험 성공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칠만 원짜리였던 주가가 이만 천팔백 원까지 폭락한 다음에 그 가격에서 이백 퍼센트 폭등했습니다. 바닥 가격에서. 일단 저는 저의 예상이 틀렸음을 인정합니다. 저는 이 종목이 과거 최저점 만 삼천오백 원 정도까지 빠진다 했습니다. 만 사천 원 정도. 근데 거기까지 가도 않고 주가가 이렇게 이만 천팔백 원 바닥을 찍고 그 가격에서 이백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아무리 임상이 성공했다 하더라도 전저점 십오만 원까지 갈 일이 없겠죠. 나중에 실적이 좋아질 망정. 그리고 현재 매물대 칠만 원대 매물대 강한 매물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일이 고비가 되겠죠. 강한 매물대 돌파하냐 마냐. 현재는 보신 대로 기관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증권사가 지금 사 일 연속 샀습니다. 토탈로는 기관이 사천칠백 주 사고 이틀 연속 삼만 주 이만 칠천 주 팔았고요. 외국인은 계속 팔고 있습니다. 임상실험 성공했다는데 외국인이 계속 팔까요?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개인은 주구장창 사고 있습니다. 현재는 개인이 승리한 것처럼 보입니다. 현재 이 에이치엘비의 리보세라닙은 중국 항서제약의 아파티닙과 같은 물질입니다. 신약 물질. 항, 중국 항서제약이 아파티닙, 즉 리보세라닙 그것 가지고 현재 중국인들 대상으로 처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서제약의 주가가 사상 최고가를 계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항서제약은 리보세라닙만, 즉 아파티닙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가지 항암제 관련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리보세라닙, 아파티닙 하나로 올라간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 에이치엘비 주가에 대응, 대응하면 큰 사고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 에이치엘비는 달랑 리보세라닙이 하나 있습니다. 이 리보세라닙으로 여러가지 적응증 확대한다고 하여도 다른 미국 경쟁사들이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계속 팔았습니다. 개인만 계속 샀습니다. 개인이 지금 당장은 이백 퍼센트 수익 나서 승리한 것 같이 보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리 오래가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신 대로 공매도도 십삼만 주 나왔어요. 십삼만 주 공매도. 공매도 몽땅 늘었습니다. 자, 자세히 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일대 주주는 실질적인 진양고입니다. 진양고 회장 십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 리보세라닙 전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에도 지분이 있었습니다. 그것을 에이치엘비로 통합하기로 되어 있었죠. 그러나 실질적으로 허가, 허가 가능성은 저는 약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뉴스 나왔네요. 뉴스 토마토 뉴스. 에이치엘비가 상한가 쳤는데 리보세라닙 임상 삼 상 결과가 성공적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미국 식품의약품 에프디에이에 신약 허가를 신청한다고 했는데 지난 유월 발표된 내용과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는 반론 제시. 다음 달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 가능성을 두고 의견이 분분하다. 저는 현재 기준으로는 저 예상이 틀렸다고 부분적으로 인정하지만 저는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 불발될 것, 불발될 것이라 합니다. 불발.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 못 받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왜냐? 이미 게임 끝난 것입니다. 두세 달 전에 실패했다고, 실질적 실패라고 주가가 반응을 했는데 최종 통합으로 성공이라고 해서 주가가 상한가 갔습니다. 오늘. 그러나 저는 에프디에이 판매 허가 신청 불발될, 불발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결과는 이제 다음 달 말이면 날 겁니다. 다음 달 말 허가 신청 있기 전까지 잡음이 계속 있을 것이다.
일 차 유효성 지표 도출에 실패했는데 허가가 날 수 있겠냐는 회의론이 있다고. 또 반대로 통계적 유효성은 통계에 불과해 허가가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고 주장, 서로 찬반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즉 에프디에이 판매 허가 신청 통과되냐 마느냐, 저는 통과가 힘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관과 외국인이 바보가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공매도 한 세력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지금 현재 당장 이미 과거 육, 칠월 달 결과가 나쁘게 나와서 시장이 실패로 판단했습니다. 최종 토탈로는 성공을 한다고 했는데 저는 전고점 칠만 원에서 무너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횡보하면서 다시 하락할 것입니다. 그리고 에프디에이 임상 판매 허가 최종 결론 나는 시월 말이나 십일월 달에 주가가 다시 원래 생각대로 만 오천 원 이하 붕괴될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저는 에이치엘비 끝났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에이치엘비 지, 그 리보세라닙 그 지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엘비가 리보세라닙이 성공하면은 그 판매를 공장 같은 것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이 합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제가 너무나 잘 아는 종목입니다. 과거에. 지금은 카페 운영 안 하고 있지만 과거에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그 당시에 칠천, 칠천 한 이삼백 원 했습니다. 추천 당시 가격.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기관이 오십사만 주 팔았습니다. 외국인도 십팔만 주 팔았습니다. 개인만 샀습니다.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바닥에서 백 퍼센트 정도 폭락한 다음에 백 퍼센트 정도 오늘 상한가로 상승 상태입니다. 오천백 원짜리가 구천사백구십 원 찍었으니까요. 에이치엘비는 이백 퍼센트 폭등했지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아니죠. 약하죠. 팔십, 팔십, 팔십 내지 구십 퍼센트만 했습니다. 에이치엘비 파워는 에이치엘비의 관계회사입니다. 진양곤 회장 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리버스 난입 상한가 치니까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상한가를 쳤고 그와 더불어 에이치엘비 파워도 상한가를 같이 간 것입니다. 리버스 난입, 그 관계사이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관계사. 리버스 난입 이 관계사인 에이치엘비 파워는 진양건희가 십이 점 구육 퍼센트로 일대주주입니다. 챠트 보겠습니다. 진양건 지분이 현재는 에이치엘비 파워가 가장 많습니다. 진양건희 평단가가 천 원입니다. 천 원. 딱 천 원. 지금 진양건희 회장 수익이 났겠네요. 장기간 하락하다가 에이치엘비 해먹었죠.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해먹었죠. 에이치엘비 파워를 왜 해먹지 않나 궁금했습니다. 이 종목 에이치엘비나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으로는 해먹지, 해먹기 때문에 더 이상 안 해먹을 수 있어요. 에이치엘비 파워로는 해먹을 수 있어요. 그냥 많이 안 해먹기 때문에. 그러죠. 제가 만약 세력이라면 에이치엘비 파워에다 해먹겠습니다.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 생명과학은 안 해먹겠습니다. 이미 해먹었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뉴프라이드, 뉴프라이드 구 퍼센트까지 아침 아홉 시 십 분에 폭락했습니다. 지수, 지수 폭락 영향으로. 그러다가 점차적으로 오후 두 시 정도부터 수직으로 서오면서 한 시간 만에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뉴프라이드 상한가 이유는 뉴스 한방 때문에 그렇습니다. 증권사가 십만 원 샀습니다. 그래봤자 일억 이천만 원어치죠. 뉴프라이드는 마리화나 관련주입니다. 마리화나 관련주. 올해 상반기에 미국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주가가 폭등했다가 다시 대부분 다 폭락했습니다. 그 영향으로 뉴프라이드 동일하게 움직였습니다. 오늘 상한가는 미국 현지에서 합법적인 칸나비스 사업, 마리화나 사업 추진 중인 뉴프라이드가 칸나비스 농축액 추출 시설 인수를 추진한다. 이거 쉽게 말씀드리면 수직 계열화 같은 거, 수직 계열화, 재배, 추출, 제조, 유통까지 모두 아우르는 올인원 통합 시스템, 즉 제조업 따지면 수직 계열화 형식으로 한다 이 말이에요. 재배, 추출, 제조, 유통까지 토탈한다. 그러면은 단가가, 생산 단가가 낮아지겠죠? 그러면 수익이 많이 나올 수 있겠다. 그런 의미로 오늘 주가가 상한가를 간 것입니다. 칸나비스 농축시설의 인수 절차를 다음 달 초 시월 초에 완료하고 올해 안에 상품 출시를 목표로 생산 돌입할 예정이다. 나왔습니다. 올 상반기 매출액은 구십일억, 구십일억 돌파했다. 올해 상반기 미국 마리화나 관련주들이 폭등했다가 폭락했다고 쭉 원시됐다고 했습니다. 뉴프라이드도 그와 다르지 않습니다. 쭉 빠졌죠. 올해 상반기 계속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 상한가 한방 갔습니다. 이상으로 상한가 네 종목 분석을 마치면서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거부입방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